아니 여러분, 요즘에 계속 <laughs> 인터넷 하다 보면은 블랙프라이데이 세일한다고 광고가 엄청 뜨잖아요. 그래서 쇼핑할 생각이 없었는데도 계속 그런 광고들을 보고, 광고가 뜨면 그냥 뭐가 세일하나 궁금해서 들어가 보고, 근데 예쁜 옷도 있네? 근데 또 <laughs> 세일도 하네? 그러면 사게 되잖아요. 그래서 샀어요. 근데 원래 <laughs> 코트도 제가 원래 입던 코트가 있는데 좀 맨날 그것만 입으니까 원래도 코트를 살 생각이었는데 세일을 하니까 겸사겸사 샀습니다. 일단 코트랑 가디건을 하나 샀어요. 좀 이런 베이지색? 카멜색 코트를 사고 싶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예전부터 둘러보긴 했었거든요. 갑자기 이게 뜨더라고요. 분더카머. 근데 그냥 이게 갑자기 떠가지고 봤는데 코트가 괜찮길래 한번 사봤어요. 원래 코트는 입어봐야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가디건을 하나 샀는데 시몬이라고 좀 이렇게 <laughs> 엄청 러블리한 감성의 브랜드가 있거든요. 거기서 맨날 거기를 좀 눈여겨보긴 했는데 내가 입기에는 너무 영하고 너무 러블리한 느낌이라서 좀 그냥 보기만 했다가 이 가디건은 좀 예뻐가지고 충분히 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봤어요. 이렇게 캔디 같은 느낌의, 근데 이걸 뭐라고 하나요? 이렇게 털 <laughs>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요. 그리고 팔 끝에도 이렇게 이런 느낌, 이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살짝 할머니 같나요? 할머니 옷 같나요? <laughs> 그래도 좀 꽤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? 제가 좀 가디건 같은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가볍게 이렇게 입기 편하잖아요. 그리고 코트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코트가 진짜 제일 걱정이야. 이런 느낌.
이렇게 뒤에 이런 장식이 있어요. 근데 이 촉감은 좋은데? 어때요? 괜찮지 않나요? 이걸 잠그면 이런 느낌. 좀 이렇게 허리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살짝 여성스러우면서도, 이거 허리띠는 별로 제가 안 좋아하긴 하지만 이렇게. 괜찮은데? 괜찮지 않나요? 걱정했는데 그래도 잘 산 것 같아요. 그쵸? 잘 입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두툼해가지고 좀 겨울에 추울 때 입어도 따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옷을 샀으니까 제가 할 일은 그 구매한 사이트에 들어가 보지 않는 것. 얼핏 봤는데 이거를 제가 10% 세일할 때 이걸 샀는데 얼핏 봤는데 지금 15% 세일하는 것 같더라고요. 또 아직 블랙프라이데이 기간이 좀 남아있어가지고 한동안은 거기 사이트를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침 7시 45분 눈이 안 떠진다. 제가 왜 지금 일어나냐면 그 유명한 베이글집이 있어요. 코끼리 베이글이라고. 그게 성수점이 새로 생겼는데 거기를 오픈런을 하러 가야, 가, 오픈런을 하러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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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러 가려고요. 거기가 비 오나? 잠깐만. 밖에 아무튼 거기가 오픈런을 해야지만 먹을 수가 있어요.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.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거기를 어떻게 알았냐면 예전에 그 촬영 때문에 거의 8시? 8시도 전에 막 한남동 쪽을 지나가고 있는데 문도 안 열은 가게 앞에 사람들이 막 줄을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게 뭐지 해서 봤는데 그게 코끼리 베이글이었어요. 네. 아무튼 거기가 성수점이 가오픈 기간이라서 9시 오픈이거든요. 대충 준비하고 출발해 보려고요. 다행히 생각보다 엄청 춥진 않아요. 빵을 먹으려고 이 시간에 나오다니. 여기 너무 배고파서 여기서 먹고 가려고요. 아, 너무 힘들다. 베이글에 44,000원 썼어요. 이거 진짜 너무 따끈따끈하고 냄새 엄청 좋아요. 베이글 10개랑 그 샌드위치, 햄치즈 샌드위치 2개 샀어요. 햄치즈 샌드위치 먹고 가려고요.
너무 맛있는데. 오늘은 제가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재료들을 보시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 바로 짠! 하이라이스! 이제 손질을 했으니까 얘를 썰어보겠습니다. 제가 꽤 그래도 칼질이 늘었어요. 그쵸? <laughs> 이제 좀 꽤 하지 않습니까? 이제? 양파 같은 거는 이제는 앵간히는 할 줄 압니다. 아! 네. 자, 이렇게 손질이 끝났습니다. 이제는 할 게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볶고 끓여주기만 하면 돼요. 닭가슴살을 넣어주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맞아요? 냄비가 좀 줄어들겠죠? 짠! 저는 하이라이스에 꼭 케첩을 넣어줍니다.
저는 카레보다 하이라이스를 더 좋아합니다. 그리고 하이라이스에는 케찹을 꼭 넣어줘야 돼요. 지금도 좀 케찹을 덜 넣은 것 같아. 이따 더 넣어야겠다. 닭가슴살. 감자가 너무 맛있어. 그리고 하이라이스는 하루 지나면 더 맛있어지는 거 알죠? <laughs> 이거 저는 <laughs> 이 식빵 끄트머리? 이 부분을 좋아해요. 뭔가 좀 식빵 중에 별미라고 해야 되나? 이 부분 맛있지 않나요? 이 부분 너무 맛있어.
식당에서 구우면 얼굴에 기름 튀기고.
저는 집에 왔습니다. 본가였습니다. 오늘 언니 오빠가 온다고 해가지고 같이 밥을 먹으려고 왔습니다. 소고기 먹는
이거 치워야지 될 거 아니야, 이거를. 그러면.
이 친구가 이제 천장에 닿아버렸어. 이 친구가 처음에 왔을 때는 저보다 작았거든요. 거의 4년? 4년 됐나 얘가? 3, 4년 됐나?
그렇지, 4년.
지금 이제 저기 햇수로는 5년이고.
저 여기 이사 왔을 때 얘를 샀거든요. 엄청 폭풍성장. 이제 거의 고개가 꺾이겠는데?
그리고 과일은 레니가 따로따로
응.
아, 맞아요.
주문해서 이렇게.
응.